자, 그래서 천부경은 이 팔십일 자로 걸쳐 있는데, 우리가 최치원 선생의 서책에 있는 것이 한 개, 유일무이한 거예요. 유일무이한 거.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해석해 오는데 내가 십육 년 동안 풀린 것은 체계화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안 돼. 계속 풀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천부경 팔십일 자는 참정, 삼일 신고 참정 개경안. 잠깐만, 이거 천천히 내가 한 개 더 가져올게.
예.
저걸 다 썼나? 자, 그러면 자, 이게 우리나라 어? 한국의 삼 대 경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과연 경전이 맞는가를 우리는 고민해 봐야 돼. 그러면 천부경 팔십일 자는 천부경이란 말이 없었어.
음.
글자만 내려왔는데 최치원 서책에 기티에 천부경이 글자만 적어놓은 거야. 그런데 이것이 하도 심하 풀다 풀다 보니 못 푸니까, 야, 이거는 정말로 대단한 경전이구나 해갖고 경전으로 둔갑 뒤에 그래와서 그 천부경 이름을 갖다 붙인 거야.
음. 음.
자, 그러면 이 붙인 것이 우리가 경전이 돼야 되잖아. 아무것도 글을 갖다가 누구 말잖아. 청산에 사흘이 났다 해갖고 이거 경전이다 하면 우리가 모르는 사람은 청산에 사흘이 났다 이 경전이라고 한다 이 말이야.
음.
그거 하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이건 경전이 아니었다는 거다. 천부경 자체는. 자, 두 번째는 이 삼일 신고라는 거다. 이거 우리나라 그 네이버, 네이버에도 있고 다음에도 있고 우리나라 삼 대 경전 이게 순 엉터리야. 백 퍼센트 엉터리다. 엉터리 중에 산 엉터리다. 자, 여기서 한 수 더 떠나갖고 삼일 신고 갖고 뭐, 뭐 천운경 뭐지 뭐 이래갖고 또 경전이라고 또 만들어낸 사람들 보면 더 희한한 사람들이다.
음.
말도 안 되는 소리. 난 봐봐. 내 자, 삼대경인데 천부경 팔십일 자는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삼일 신고는 어떻게? 천부경이 어떤 뜻인지 이것을 옛날에는 글자가 별로 없었어. 전달할 수 있는 말은 구전으로 대부분 내려온 거야. 구전으로 내려왔는데 이 삼일 신고라는 것은 이 사람이 이때는 글자가 생겨서 삼일 신고를 쓸 때는 글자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한참 후에 훌륭한 수행자가 자기가 수행을 하다 보니까 물어볼 사람이 없잖아.
음.
아, 나는 자연의 이치를 깨우치다 해갖고 도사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이것이 맞는지 틀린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
음.
그리고 대놔놓고 하늘에 물어본 거야. 그래서 거기서 보게 되면 제일 첫머리가 주야 왈자 일어났어.
하늘의 주인이시여 내가 한 소리가 맞습니까? 물어본 거야.
음.
그러면 지금 교회에서 기도하는 거는 마찬가지야.
음.
주여, 어? 이 사람인데 복을 주십시오. 이거 하는 거는 마찬가지야.
음.
그거 똑같은 소리야. 그거 기독교 생기기 이전에, 한참 이전에. 자, 그래서 이 삼일 신고는 어떻게 한번 봐봐. 천부경 해석하다 보면 삼, 이기 갖고 삼신사상이니 뭐 제세이아니 홍익인간이니 막 헛소리 한다 이 말이야. 이거 아니다 이 말이야.
음.
삼신사상 무슨 삼신 개통나발이 삼신사상이. 이 삼자는 뭐냐면 사람이라. 난 천부경 풀면
맞습니다.
삼은 사람이고 일은 하늘이라 천이라. 그러면 신에게 고한다. 고할 거잖아.
음.
사람이 하늘의 천신에게 고한 글이다 이 말이야.
음.
이게 아, 내가 수행을 하다 보고 하느님이시여 이것이 맞습니까? 이렇게 물어. 그러니까 하느님이 기독교가 아니다 이 말이야.
음. 음.
하느님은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 고유의 종교야. 하느님이시여 주여 이것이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 천부경 천제경에 보게 되면 응? 하늘의 주인이시여 나온다.
음.
그 천부경 저 하느님은 저 기독교는 이거 뺏, 뺏어갖고 저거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거짓말 거짓 허구 속에서 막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봐봐. 삼은 사람이요, 일은 천이요, 이거는 신은 신이야. 고, 이거는 고할 고자야. 그렇게 유명한 도인이 하느님은 이런 것이요, 하늘의 우주는 이렇게 생겼고 지구는 이렇게 탄생했고 사람이 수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 귀신도 들리고 이것을 어떻게 하게 되면 이것이 정리할 거야. 그 사상이 지금의 우리나라 불교 사상이야.
음.
자, 불교 한번 보자. 그러면 경제 이거는 했는데 이 불교 사상에 한번 보자. 불교 사상에 부처님이 석가모니가 석가모니는 앉아서 명상을 해갖고 깨달았다고 이야기하지만 석가모니가 한 말은 한 번도 없어.
음.
경전도 하나도 만드는 거 없어.
음.
그러면 불교는 종교가 아니야. 원래 석가모니는 명상 수행법이야.
음.
그것이 우리나라에 들어가고 둔갑이 된 거야.
음.
우리나라에 기반적으로 깔려져 있는. 그래서 절에 가면 뭐 어떠냐? 이렇게 가면 대웅전이 있지 뭐네.
예.
대웅전에 사천대왕 이거 첫 번째 이 마당에 가면 뭐가 있을까? 절에
탑이에요, 탑.
다 말고 우물이 있다.
아, 음, 예.
항상 제일 처음에 가게 되면 여기에 우물이 있다. 우물.
예.
우물이 있고 여기에 대웅전은 최근에 진 거고 얼마 안 돼요.
예.
그 뒤에 돌아가면 뭐가 있을까? 뒤에 돌아가면 산신각이 있어.
칠성각도,
칠성각은 그 위에 있고 항상 산신각 위에 칠성각이 있어.
아, 거의. 예.
그러면 이, 이것이 불교가? 아니다 말이야. 옛날에 우리나라 신을 갖다 전부 다 몰아갖고 박정희가, 박정희가 싹 끌어 모아갖고 조계종 준 거잖아.
음,
그럼 박정희가 도둑질 한 거지. 전부 다 불교를. 이거를, 이, 이거를 도둑질 해갖고 만드는 게 지금 뭐 그 불교나 마찬가지다.
음,
이거는 보면 아니, 석가모니가 무슨 산신각이 필요하고 철신각이 필요하노. 지금 아이고 도태가 뺑 해갖고 도사됐다고 하는 사람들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음, 음,
그래서 우물이 뭐냐? 이것이 용왕이야. 용왕. 용왕이 바다에 용왕이 있겠나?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바닷가에 가갖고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마식한 사람이야. 그게, 거기는 바닷가야. 경치, 경치 좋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게 용왕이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 용왕은 이 하늘을 오르는 용이다. 용.
음,
용의 기운. 그러니까 사람이 하늘의 신에게 전달을 못하니까 용의 힘을 빌려갖고 가상의 동물이다. 용의 힘을 빌려가지고 전달하는 거기. 그것이 용왕이지.
음,
바닷속에 그 토끼와 거북이 그 토끼 간 빼먹는 그 용왕이 거기 있다는 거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 우물이 많으면 용왕이 화내가지고 이렇게 다. 그러면 용왕 가자는 사람들이 어떻게 저 바다에 가갖고 뭐 뱀장어 붕장어 사가지고 또 살려준다고 헛짓하지? 또 해봤나?
맞아요.
<laughs> 아, 잡기는 뭘 잡아. 잡아가고 살려줄 거 말라고 그 짓 하고 있노. 그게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런 거 할지는 잡지 마라. 불교의 기본이 뭘까? 살생이잖아. 살생하지 마라. 응, 그지? 말라고 잡노. 살려줄 거.
음,
안 잡아야지. 그거 한다고 진짜 복이 오겠나? 그, 그런 거 자꾸 좋아하는 사람 그 집안에 편안할 리 없다. 뭐 아닌 걸 갖다가 자꾸 맞다니까. 이거는 아니고. 자, 그러면 이 뒤에 사, 응? 절은 전부 다 산에 있잖아.
예,
그러니까 산신이 노하면 안 되는 거야.
음, 사실,
산신이 노하면 안 되겠지. 그러면 저 위에 칠성각이, 칠성각이잖아. 우리 옛날에 천수 떠나놓고 기도하는 거야. 하늘에 대놔놓고.
예, 예,
하늘에 대놔놓고 뭘까? 천신이라는 거다. 그러면 이것이 천신이요. 이것이 땅에 있는 지신이요. 이 우물은 용왕이 왔다가 사람을 형성한 이것이 인신이라는 거다.
음,
이것이 어떻게 우리나라 고유의 종교야 이게.
음,
이게 우리나라의 고유의 종교였는데 이 이전에 우리는 마고부터 출발. 마고 할매가 나와가지고 뭐 복희도 놓고 뭐도 놓고 이래갖고 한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선거는 이야기고.
예,
박흑거세가 경주 나정에서 나정에로 백마를 타고 오갖고 백날이 알을 낳아갖고 거기서 태어난 그것이 박흑거세다. 그 헛소리 아이가. 내가 박씨지만. <laughs> 그런 이야기는 이 말도 안 되는 논리만 거짓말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자체도 우리는 어떻게 불교도 저 정신 좀 차려야 되죠. 저 불교 아니다 이 말이야. 불교를 완전히 저희가 불교는 수행이라 수행, 명상 수행, 깨달음을 위해서 가는 건데, 그러면 우리나라의 고유의 이 천부경 사상과 이 경전을 갖다가 기독에서 이용해 먹고 불교에서 이용해 먹은 거다.
음,
하늘 거는 기독교 가져가고 땅 거는 불교가 가져가 본 거야. 그거 다 뺏긴 거지.
예,
근데 왜 뺏기냐? 이 천부경 하는 사람이 귀신이 많이 붙어갖고 정신이 오락가락 하니까 그게 다 뺏긴 거야.
어, 예,
정신만 똑바로 했으면 하나도 안 뺏겼겠지. 자, 그래서 이거 갖고 천부경을 시작한 거야. 그러면 이것이 삼 대 경전, 이게 아니다 말이야. 이거 바꿔야 돼.
음,
말도 안 되는 논리야. 이거 갖고 이제 종교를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종교는 어떻게, 세계 모든 종교는 우리나라에 다 있고 우리나라에 없는 종교는 어느 나라에 가도 아무데도 없다. 이해돼요?
예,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누구 말따나 얼마나 많은 종교들이 있는가, 마 세계의 모든 종교들이 우리나라에 다 있다. 참 복잡한 나라야. 자, 그건 그렇고 이제부터 이 천부경으로 풀어가는 그 과정은 오 분에 마고, 어, 마고와 천부경 이야기라는 책이 오 분에 시월 십이일 날 좀 들었지? 봤지?
예,
시월 십이일 날 우리 육경에 창립한다지, 그지?
예,
육경에 오월달에 하려 했는데 늦어져 갖고 육경에 창립하는데, 여기에 마고와, 마고와 천부경 이야기. 자, 그러면 우리 이 세상의 종교가 어떻게 탄생한 건지 그거부터 시작해 갖고 이 마고가 우리는 어떤 식으로 전달되었는지, 세상의 종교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것을 제가 천부경 푸는 그 과정에서 다 놓았다는 거다.
음,
그래서 그것이 임시로 가본해 가지고 이날 참석하는 육경의 회원들인데 한 권씩 나눠주려고 그래. 그래서 상세한 거는 내가 생략하고, 자, 그래서 이 천부경으로 푸는 거야. 천부경으로 푸는 거는 애초에 이 우주의 지리, 자연의 이치를 설명한 글이라고 돼 있는 거야. 천부경 갖고는 모든 만법을 풀 수 있는 것인데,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풀었냐면 수리 법칙을 푸는 거야.
음,
여기서 수리 법칙이라는 것은 바로 숫자라는 개념이다.
숫자로 표정. 옛날에는 글자가 많이 없었고 공부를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때 시작된 것이 거의 농경사의 최초에, 농경사의 초기에 우리가 말을 전달, 부족자, 부족 국가의 형태의 그때부터 이것이 태어났다고 생각하면 돼. 그전에는 우리가 뭐 지금 동물이나 마찬가지인데 구석기 시대, 아주 옛날 구석기 시대에 뭐가 나라가 있어서 그렇게 했노? 우리는 또, 우리는 동물이나 마찬가지인데 인간도. 그 뒤에 우리가 부족 국가로 어느 정도 탄생됐을 때 수메르 문명 이전에 그때부터 출발한 게 천부경이라고 생각하면 돼.
예.
그러면 지금부터 한 칠천 년, 팔천 년 정도. 자, 그래서 이 숫자라는 개념이다. 그런데 여기서 단 한 개 알아야 될 것은 뒤에 우리 말이, 우리 지금 하고 있는 발음이, 하고 있는 발음이 세계를 제패할 날이 오게 된다.
음.
한글이 세계를 제패할 날이 오게 된다. 왜? 그 이전에 인간들이 말했던 것이 근본이 이 지금 한글이 발음하는, 한국어 발음하는 그 발음하고 똑같았다는 거다.
음.
그래서 그 뒤에 탄생한 것이 우리는 어떻게? 각골 문자부터 시작해 갖고 상형 문자, 각골 문자, 상형 문자로 통해서 이제 나중에는 한자로 전환되는 거예요.
음.
한자가 원래는 상형 문자에서 좀 발전된 것이 한자라.
예.
각골문 이런 거 하시 이제. 그래서 이 숫자가 우리는 한자로 전환됐을 때 우리는 표를 한번 보자. 그럼 이런 이거잖아, 그지? 이게 수다 말이야, 그지?
예.
그러면 이 숫자의 뜻이 뭘까? 이 천부경에서 보게 되면 일이 있으니까 전부 다 일로 계산한다. 하나로 계산했다.
음.
그래서 일시무시, 일종무적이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
음.
맨날 천부경 하면 시작도 없고 한자를 해석하는데 제일 대가리 해석하고 제일 꼬리하고 두 개 갖고 붙여갖고 해석하는 거 있나? 이 잘라갖고 해석을 해야지. 앞대가리 해놓고 가운데 뒤에 해석, 그거는 논리에 맞지도 않은 거다.
음.
그래서 천부경이 그동안에 엉터리로 다 풀어왔다는 거다.
음.
그러다 보면 이상하게 이걸 경전으로 둔갑을 시킨 거야. 그런데 그런 일이 아니었다면 나에게 풀 기회가 있었겠나?
음.
그래서 나는 어쩌면 행운아였지. 자, 그래서 이 수를 푸는 거야. 그러면 수의 의미가 뭘까? 나 머리 대죠. 우리가 백과사전이고 한자의 뜻을 보게 되면 우리 이제 허 선생이 이제 머리를 총동원해 보자. 이 숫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뭘까? 첫 번째, 한자수. 아, 사전이 그대로 돼 있는 거다. 내가 그럼 뭐 숫자잖아, 그제?
숫자가 이제는 예,
일, 이, 삼, 사, 오 숫자. 두 번째는 뭘까? 두 번째 의미. 한자에는 우리 쭉 하기 있지. 저 일자는 의미가 최소한 스물 가지 이상이 들어있는 거야.
예,
근데 그건 너무 많기 때문에 <laughs> 그렇고 숫자보다 그거는 난 충분히 보면 다 알겠고. 두 번째 의미는 근데 우리가 숫자로 수리 법칙을 적용해 갖고 뭘 배우노? 수리 사주를 배우지, 그제?
예,
그럼 여기에 숫자가 들어있다 이 말이야.
예,
그럼 이거 갖고 배우는데 이 숫자의 이념을 모르고 어떻게 풀겠노?
음,
두 번째 의미 뭘까? 막 견도치도 된다.
순서, 배열 <laughs> 이런 뜻 아니고, 예,
응? 음, 배 그거는 뭐 그렇다 치고 그렇게 취급하는 게 너무 수학적이라는 거야.
예, 예,
너무 제한적이다. 이게 어쨌든 이 뜻에는 인간의 목숨이라는 것이 들어있어.
어,
이거는 백과사전에 있는 그대로래.
예, 예,
내가 뭐 여기서 만들어 갖고 하는 게 아니고. 자, 수가 또 쓰였을 때 우리는 의미는 인간의 운명이 여기 들어있는 거야.
어,
이런 걸 다 빼쁘고 저 숫자를 알고 해서 숫자 일 요것만 알고 있으니 저게 어떻게 해석이 되겠노? 안 되겠지. 자, 네 번째 뭐는 뭘까? 수학은 어떻게 하는 거야?
푸는 거죠.
푸는 거야. 그걸 풀이라는 뜻이야.
음,
다섯 번째는 뭘까? 그 숫자는 또 계산하는 것도 있겠지만 계산하면 채 아프고 이 계산하는 것도 들어있죠.
예, 음,
자, 여섯 번째는 뭘까? 수학 공식이 주어지면 어떻게 푸나? 푸는, 푸는 거, 이것이 해법이라는 거예요.
방법, 예, 음,
일곱 번째는 뭐가 있을까?
풀었으면 그걸 적용해야 되는, 예, 음,
이것이 바로 비법이라는 거예요. 비법. 여덟 번째는 뭐가 있을까?
음,
이건 사전에 있는 소리야. 내가 뭐 그런 게 아니고. 수는 막는 거다.
아, 막는 거예요.
어, 이것이 방책이라는 게.
아,
자, 이게 뭐 등등 또 있겠지.
그러면 예전에 조상님들 저를 만드신 수리 숫자를 만드신 의도가 저런 다양한 뜻이 다양한 뜻이 있었는데 지금 우리가 쓰는 거는 숫자로의 개념으로만 쓰고 있다는 거네요.
이거, 이것이, 이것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야. 어. 그렇게 바보들은 이것만 쓰고 있는 거야.
예, 예, 무슨 예, 예,
그거 바보들이 합창이라는 거다. 지금 그렇게 이, 이 학문이고 뭐고 전부 다 이 바보들 머리가 단순해져 갖고 우리 옛날에 선조들이 내려준 이 보물들을 이용을 못하는 거야.
예,
그러면 우리가 숫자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 술이다.
예,
여기는 이치 있잖아. 그지?
예,
자, 수리, 사주는 사주고. 그럼 한번 보자. 수라는 것은 어떻게?
음,
숫자로 표현되어 있으면 이것을 목숨과 연계되고 목숨을 풀어줘야 되고 운명도 풀어줘야 되고 숫자는 계산도 해야 되고 이것이 막혀 있으면 해법을 있고 이것을 막아내는 비법도 있어야 되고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예,
이 막는 방법까지도 주어지는 것이 수리다.
예.
그러면 수리는 어떨까? 인간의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숫자라는 거다.
음.
뭐 그래갖고 또 수리라는 사, 말을 못 쓰라 하니까 수비학 비법, 숫자 비법학 해서 아, 정말 정신 나간 사람들이 많다.
아,
우리나라는 그래서 보면 대가리는 되게 똑똑해. 그 비키가 갖고 도둑질만 하려고 눈이 빨개 해갖고 그대로 써갖고 배우고 하면 될 건데.
타로 카드에 수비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수비, 그 숫자, 숫자, 그 아닌 것 같고 그래 막 장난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허구가 허상에서 지금 못 벗어나는 거야. 자, 이것을 처음부터 해주는 거다. 그런데 이게 무슨 뜻일까?
음,
앞에 거는 뭘까?
왕이네.
구슬 옥.
아, 구슬 오.
어, 구슬 옥변이잖아.
예, 예,
구슬이다, 이 말이야. 그럼 이거는 뭘까? 밭전자야.
예, 예.
이 흑토자야. 땅 위에 밭이 있는 거.
맞지.
땅 위에 밭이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구슬, 구슬이 되는 거다. 그제?
예,
그러면 이것이 문전옥답이지.
예,
이게 문전옥답 쓸 때, 그제?
예,
문전옥답이다. 그러면 수리사주는 어떻게? 숫자를 정리정돈 해갖고 이 법칙을 적용해갖고 사주에 맞도록 응용하는 것이 수리사주다는 거다.
예. 스마일.
알겠지?
예,
그러면 수리사주가 기본이다.
예,
이거 뭐 운명이 있어야 뭐 나중에 심리도 있고 뭐, 뭐 어려움도 있고 그렇다.
음,
그지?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수리사주다는 거다. 그럼 이것이 다 풀려야 되는 거야. 뭐 누구 말따나 궁합 보러 가면 저 집에 가야 되고 택일하려면 저 집에 가야 되고 <laughs> 육효 하려면 저 집에 가야 주역 하려면 그래갖고 무슨 학문이 되겠나.
음,
학문이라는 그 자체가 이 근본이 틀려요. 자, 그러면 이것을 푸는데 제일 먼저는 이 수리 법칙이 풀려야 돼.
음,
수리사주를 풀려면 수리 법칙이 뭐 숫자 뭐 한 개, 일, 이, 삼, 사 해갖고 누구 말따나 아, 나는 어? 머리가 둔해갖고 일부터 구까지 쓰는 구성학만, 구성학 갖고 풀면 좋겠다. 이 식 아홉 개 가지고 뭐가 푸냐.
음,
자, 그러면 사주가 언제 태어났을까? 그냥 사주 해야 되잖아. 그지?
예,
사주는 언제 태어났을까?
이걸 알아야 돼. 우리는 애초부터 수리사주 근본을 먼저 알아야 돼. 나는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 허점을 보이면 안 된다.
예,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차근차근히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좀 늦더라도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차근차근히 풀자.
예,
뒤에 가면 너무 쉬우니까 초기가 제일 어렵다. 누구 말때는 도로 내려가면 어떻게 해? 초기 기초공사가 어렵지.
음,
시 아파트 봐라. 기초공사만 나와놨게 한 달에 한 개씩, 일주일에 한 개씩 올라가잖아.
자, 예,
그러니까 그건 너무 쉬워. 자, 사주라는 개념은 네 개의 기둥이라겠다. 그러면 네 개의 기둥인데 사람인데 네 개의 기둥은 우리 생년월일이라 조금 전에 알겠지만 생년월일이다, 그제?
예,
생년월일 누구 맞다나 시간이다. 예를 들게 되면 이게 언제부터 만들어졌을까?
예, 예,
그 사주 배우는 사람 보면 옛날에 뭐 원나라 때부터 시작해 갖고 뭐 태고 때부터 내려온 것이라 해서 헛소리 하지 말라는 거다.
예, 예.
우리나라에 제일 먼저 점치는 것이.